정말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는 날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많은 교육을 했고 또 이렇게 함께하는 분들이 많은 자리에 무대에 자주 서봤었는데요. 이상하게 오늘은 눈물이 나고 또 감동적이고 어, 또 제가 가지고 온 얘기를 다 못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지금 제 떨림이 느껴지시나요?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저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여러분들께 하고 싶습니다. 어, 제 인생과 제 피엠 스토리를 한마디로 결정한다면 어떤 문장으로 할 수 있을까 늘 고민을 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어, 올라오셔서 본인 스토리를 말씀을 해주셨지만 어, 내 얘기가 감동이 될까? 내 얘기가 저 이야기에 비해서 어떤 스토리가 전달이 될까? 이렇게 생각될 만큼 앞에 스피치 하신 리더님들이 너무 감동적인 스토리를 전달해 주셨는데요. 저는 저를 바라볼 때 인내와 그리고 성실, 이것을 빼면 어, 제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도 오늘 제 얘기를 듣고 나시면 어, 나 몰라요, 나 못해요 라는 얘기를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제 주변인들에게 나를 생각하면 어떤 단어가 떠오르냐고 이 자리에 오기 전에 여쭤봤습니다. 그랬더니 어, 너 정말 열정적이지, 너 도전 빼면 신상이가 없지, 막 이런 얘기를 해주셨고 또 어, 굉장히 낙담하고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너는 긍정적으로 다음을 시도하는 사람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마지막에 저 인내라는 말이 저희 부모님이 해주신 얘기거든요. 어린 시절에 저를 보면 아, 곧 얘가 어떻게 될 것 같은데 돌아서 걱정이 돼서 저를 바라보면 반나절만 지나면 제가 다시 벌떡 일어나서 원래 해야 하는 일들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인생에서 이런 단어를 가지고 늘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진 속에 보시는 것처럼 저는 피엠 비즈니스를 하기 전에 온갖 시간 관리와 저의 스케줄들을 체크를 하면서 삶을 살았거든요. 혹시 여기에 자녀분이 고등학생이신 분 계실까요? 네, 계시죠? 막 이렇게 쥐어받고 싶을 때 있지 않으세요? 어, 저희 부모님은 저한테 난 너를 키우면서 한 번도 잔소리를 해본 적이 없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저희 아들 둘이 믿지 않더라고요. 저희 아들이 제가 결혼을 조금 일찍 해서 오 학년, 이제 육 학년이거든요. 근데 아우 엄마, 근데 저 다이어리 보니까 엄마 그랬을 것 같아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피엠 비즈니스도요, 그렇게 열심히 하면, 열심히만 하면 되는 줄 알고 정말 성실하게 했거든요.
근데 그 마음속에 항상 이런 얘기가 제 가슴을 뜨겁게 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전 특별하지 않다라는 거였어요. 아, 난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남들이 일만큼 하면 될 거, 저는 십을 해야 겨우 일이 될까 말까 한 결과더라고요. 어, 저희 상위 스폰서님은 누굴 만나면 막 십 분 만에 막 풀세트도 결제를 하고 오토십도 그냥 눈만 마주치면 하시는데 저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처음에. 어, 아까 얘기하셨죠. 저희 처음 삼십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날들을 저도 성실하게 보냈지만 오토십도 안 돼, 풀세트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이브이피가 올 때까지 열 손가락 안에 뽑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의, 어, 파트너들이 그리고 저의 회원분들이 전부 다 정말 자글자글한 오토십으로 <laughs> 이루어진 몇백 명의 군단들이 있거든요. 어, 그때 저는 포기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도 굉장히 아픔이라고 하면 아픔이고 또 경험이라고 하면 또 경험일 것 같은데요. 저는 항상 저에게 많은 경험과 많은 선택지와 그리고 많은 영감을 주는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삶의 멘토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저희 고모인데요. 저는 감히 저희 고모를 살아있는 액티바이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 이유는 항상 어떻게 살고 싶은가를 제 마음속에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혹시 누구를 떠올리시나요? 부모님을 떠오르실까요? 아니면 뭐 위인전에 나오는 누군가를 떠오르실까요? 어, 저는 아, 나 여자로서 태어나서 이렇게 살면서 딴 건 모르겠고 우리 고모처럼 살고 싶어, 이런 생각을 어릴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릴 때 왜 그 생각을 했냐면요, 고모한테 항상 아, 고모 나 이거 좀 사고 싶은데 하고 링크를 보내주면 두말하지 않고 결제를 해주더라고요. <laughs> 네, 정말 그랬습니다. 어, 여자가 결혼해서 아기를 낳고 이렇게 살면서 어, 그냥 마구마구 조카한테 사줄 수 있는 경제력은 뭘까? 이런 생각을 항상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안타깝게도 저희 고모와 제가 이 피엠을 만났을 때 정말 이 십삼만 삼천백칠십 원이 사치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만큼 저희는 굉장히 힘든 상태였어요. 앞에 사진에서 보셨겠지만 저는 남들이 취업을 할 때 네트워크라는 사업을 선택했었고요. 그 네트워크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더 큰 꿈을 꾸면서 어, 나 이것보다 내가 지금 있는 위치보다 더 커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욕심에 사람이 이제 한번 내가 얻을 수 있는 그 이상으로 가게 되면 어떤 걸 하게 될까요? 네, 투자가 될 수도 있지만 투기가 될 수도 있고요. 도전이 될 수도 있지만 뭔가 내가 잘못된 행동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 여러 판단이 흐려지면서 사실상 제가 이 피엠을 만났을 때 어디에 살았냐면요, 저희 시댁 거실에 살았습니다. 음.
네. <laughs> 음. 어, 상상이 되시나요? 어, 결혼을 일찍 해서, 어, 아이를 가지고 애를 낳고 키우고 내 집을 마련하고 차를 가지고 어, 남들보다는 정말 다른 삶을 살고 있다가 어느 순간 또 아무것도 없어지고 시댁 거실에 제가 있는 거예요. 시아버지는 문을 열고 나오면 며느리가 대자로 뻗어서 자고 있어요. 혹시 시아버지 계신가요? 어떠실 것 같나요? 어, 너무 최악이었죠. 제 마음속은. 빨리 벗어나고 싶었는데 그때 피엠이 저한테 온 겁니다. 아, 어떡하지? 이십삼만 삼천백칠십 원? 어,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나한테 사치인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뭔가 이렇게 지푸라기처럼 잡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게 기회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지도를 보게 됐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항상 저는 아, 난 창원에 있을 사람이 아니야. 서울로 가야 돼 해서 집을 팔고 짐을 다 싸서 남편 회사도 그만두게 하고 서울로 이사를 갔어요. 성공해 보겠다고. 근데 아, 나는 아니야. 나는 서울도 아니야. 세계로 가야 돼 하면서 또 다른 나라에 또 갔어요. 어, 너무 글자 그대로 살았죠. <laughs> 그런데 아, 계속 마음속에서는 나는 세계를 무대로 살아갈 사람인데요. 또 마음 한켠에서는 자꾸 저한테 아니야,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 가만히 있어. <laughs> 뭐 이런 얘기를 막 속삭이는 거예요. 아, 남편도 저희 부모님도 저를 지켜보는 많은 사람들도 제발 이제는 아무 도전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는 그런 표정을 저한테 지을 때 아, 전 정말 저 두 개 중에서 뭘 선택할지 정말 괴로웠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 피엠을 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들이었습니다. 사실 직장 생활을 하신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저는 최악의 인생의 어떤 경험을 하면서 처음으로 제가 회사에 제 발로 들어가서 어, 일을 하게 됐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런 사업을 하다가 보면 내가 마음은 직장인이 되고 싶은데 내 현실의 상황에 맞게 되고 싶은데 직장인으로서 어떤 소양을 갖추지 못하고 나는 그냥 월급 받는 직장인인데 어, 내가 사장님처럼 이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똑같은 월급을 받는데 집에 그 일을 들고 와서 내 회사처럼 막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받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조금 멀어지고. 그런데 피엠에 왔더니요, 너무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네가 하는 그 생각이 옳아, 네가 하는 대로 하면 돼, 이런 칭찬을 해주시니까 계속 위로받고 싶어서 사실 퇴근 후에 힘들지만 코로나 그 시기에 막 몰래 있잖아요. 오 인 이하로 모여야 되는데 막 방에 숨어서 막 미팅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저는 항상 이랬어요. 저한테 사업 얘기하지 마세요. 전 그냥 먹기만 할 거예요. 하는데 어느 날 월차를 써서 여기 가 있고, 또 하는데 센터에 가 있고, 또 난 안 할 거예요 하는데 막 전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움직이는 이 피엠의 힘은 뭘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다음 페이지에 글자가 조금 잘못됐는데요. 저희 리더님이 엄마의 경제력이라는 키워드를 저한테 던져주셨어요. 아까 뭐 여행도 나는 좋아, 차도 좋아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너무 많은 과정들을 너무 짧은 시간에 이십, 삼십 대 경험을 했기 때문에 독일에 가서도 너무 심각할 정도로 아무런 감동이 오지 않았어요. 근데 나 어떡하지? 이 독일에 내가 왔을 때는 할 건지 말 건지 난 결정을 하고 가야 되는데 아무 마음의 동요가 안 되니까 뭐라도 붙잡고 싶었겠죠. 근데 그때 저희 버스에서 정말 자그마한 저희 정말 저희 리더님, 어, 에너지가 넘치시거든요. 그 리더님이 여러분, 엄마의 경제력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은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엄마인가요? 라는 질문을 던지셨는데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무슨 일을 해줄 수 있을까? 무엇을 베풀 수 있고 무엇을 준비해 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너무 미안하게도 그 당시에는 하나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때 제가 생각했어요. 내가 이 비행기를 타고 가는 동안 결정을 내려서 상위 스폰서님께 반드시 말씀을 드려야겠다. 일단 지르고 나면 뭐라도 내가 되겠지. 그래서 비행기에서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래, 아들들아, 엄마가 먼저 해볼게. 엄마가 먼저 좋은 내용을 읽어볼게. 엄마가 먼저 어디든지 가볼게. 이런 다짐을 제가 막 하면서 상위 리더님께 나 삼 개월 안에 회사 그만둘게요. 이렇게 질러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 고모가 그만둔다고? 그럼 본인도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막 눈빛이 흔들리면서 그래, 그러면 우리가 한국에 돌아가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돌아왔습니다. 그때 어느 분이 저한테 저 아는 분이 미국에 살아요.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미국에 아는 분이 없었고 또 이미 뭐 이 글로벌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저는 아무런 연결된 곳이 없었어요. 근데 하지만 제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미리 준비하고 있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블로그에 글을 쓰고 멤버가 없지만 혼자 유튜브를 찍어보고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누군가는 감동이 와야 이 글을 쓰고 뭔가 배워야 유튜브를 찍잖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아직 감동이 없는데, 아직 내가 비전을 잘 모르겠는데, 그냥 여기 계신, 앞에 계신 많은 분들 리더님들의 영상을 찾아서 보면서 정말 그 글씨 하나 안 틀리고 똑같이 따라 읽어봤거든요. 사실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여기 계실 수도 있으세요. 따라 읽으면서 그거를 열 번 읽고 한 번 찍고 하나의 영상이 나오기까지 열 번 찍고 스무 번 찍고 막, 어, 다시 찍고 그러면서 저한테 해주는 말이 다시 제 귀에 들리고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비즈니스를 결정하고 그리고 나서 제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반대로 생각하면서 최근에 이십사 년도에 아, 나 정말 이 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잘해보고 싶어. 뭐라도 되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도 내가 어, 난 이런 자리에 왔는데 별로 감동이 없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요, 그냥 제가 하는 말을 녹화를 해뒀다가 녹음을 해뒀다가 따라 한번 말해보는 것 또한 여러분들의 뇌에 자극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결과 실제로 저희의 위클리 미팅은 이렇게 글로벌 미팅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먼저 글을 적고 그런 다음에 미국 회원을 소개를 받았을 때 영상 하나 그리고 블로그에 글 하나를 전달을 함으로써 바로바로 회원이 될 수 있었고, 그러면서 한국에 여행 왔던 칠십육 세 저희 지금 현재 아이엠엠님이시거든요. 어, 권사님이 아이엠엠이 되고 미국으로 돌아가셨고요. 그리고 라스베가스에 누가 살고 있대요. 여기 앞에 지금 제 현수막을 만들어서 <laughs> 가지고 오신, 어, 매니저님이 라스베가스에 누가 있대요. 근데 라스베가스에 있는데 별로 이제 오랫동안 연락도 안 했고, 그런데 계속 뭐 이렇게 전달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어, 저희가 어떻게 했냐? 피티 그 뭐죠? 어, 인, 어, 인정식이 스페셜로 있었잖아요. 그때 저희 상위 리더님한테 나는 지금 딱 보니까 달성을 못할 것 같으니까 본인은 가야 된다. 우리 멤버가, 잠재 멤버가 있다 해서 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미팅을 했고 지금 현재 부부 사업자로 아이엠엠이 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댓글로 만난 사이 또 유튜브에 누가 댓글을 남기신 거예요. 정말 조회수 이십육이었거든요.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 영상 조회수가 이십육인데요. 어, 워킹맘으로서 뭔가를 알고 싶다 하면서 저한테 문자가 오신 거예요. 그게 피엠과 관련한 영상이 전혀 아니었어요. 그런데 문자가 오셔서 저는 바로 전화를 했고, 그리고 나서 그분이 그 당시에는 한국에 거주하셨는데 한 달 뒤에 카타르로 이주를 하셨고 지금 현재는 아랍에미레이트로 가입을 해서 회원이 되셨고요. 방금 연락이 오셨는데 거기는 오토십이 굉장히 비싸요. 아랍에서 이렇게 사오실 때. 그러다 보니까, 어, 이분이 공동구매처럼 이제 다이어트를 할 사람을 모아놨다 하면서 저한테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다섯 분, 어, 이제 지금 연락을 또 드릴 예정이고요.
그때 제가 했던 것은 저는 줄 수 있는 걸 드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지금의 위치에서 주실 수 있는 것을 하나씩 주시다 보면 언젠가는 반응이 오시지 않을까요? 네. 어, 제가 이렇게 멤버들이 이렇게 한 분씩 이렇게 있는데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고 또 이렇게 행사를 가보면 아까 멋지게 한 정말 사람 못 세겠더라고요. 여기 어, 그룹장님도 계시지만 와 진짜 많다 이랬는데 저는 저의 오른팔 왼팔 매니저님들 <laughs> 딱 두 분 오셨어요. 그런데 정말 저의 이브이피 내에 사업자라고 칭할 수 있는 분은 현재 이 두 분의 리더님이시거든요. 그리고 한 분 한 분 이렇게 채워나가고 있는데 다 다른 지역에 다 다른 국가에 사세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전 세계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이들에게 세계 속의 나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실제로 과목에 국어 선생님 아시겠죠? 교과목에 이 파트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말로만 세계 속의 나를 가르칩니다. 그런데 저는 엄마가 말로 하지 않고 내가 세계 속에 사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고, 실제 저희 집은 줌미팅을 할 때 모든 줌미팅에 아이들이 옆에서 게임을 하든 책을 읽든 들어 누워 있든 다 모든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팅을 마치고 나면 엄마랑 모르는 사이인데 엄마한테 돈이 와? <laughs> 이렇게 초등학교 오 학년 아이가 묻습니다. 어, 저는 그것을 몸소 알려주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엄마들의 경제력을 성장시키고 싶은 리더인데요. 사실상 여기에 조금의 더 나의 비즈니스적인 확장과 그리고 조금 더 성장하고 싶은 마음으로 오셨을 수 있지만 또 누군가는 제가 십만 원대 제품을 고민했던 그때가 있는 것처럼 정말 많이 고민하고 이게 기회일까 혹은 사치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셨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비록 피엠을 통해서 이제 이브이피라는 그 단계를 밟고 피티를 향해 가고 있지만 일 년 전부터 제 목표는 계속 계속 피티였거든요. 근데 한 달이 지나도 두 달이 지나도 세 달이 지나도 계속 제자리 걸음인 것 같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할 수 있다. 너는 지금 일을 할 때가 아니고 오늘은 쉬어야 된다 라고 얘기해 주시는 저희 상위 리더님들이 너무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생산성 있는 제 삶을 또 이렇게 만들어 갈 수 있게 도와준 우리 멤버분들과 또 피엠이라는 도구를 만들어준 롤프 소르그 회장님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끝으로 저는 피엠을 도구로, 어, 여러분들에게 어떤 정보를 준다면 제 파트너가 아니고 형제 라인이 아니고 저랑 수입적으로 전혀 관계없는 분들이라고 해도 문자 주시거나 또 카톡 주시거나 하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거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지금도. 그래서 어, 저에게 여러분들이 박수로 마지막으로 용기를 주시면 제가 드릴 수 있는 이십오 년의 피엠을 도구로 성장하는 리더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한마디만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십오 년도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저는 당연히 피티입니다. 저는 세 번의 유럽 여행을 갈 것이고 이곳에 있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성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